에어컨은 틀어야겠고 전기요금은 무섭고 요즘 같은 여름철엔 이런 고민 누구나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다들 아는 팁만 반복한다는 거예요. 26도 설정, 필터 청소, 선풍기 같이 틀기. 이런 건 이제 기본이죠. 오늘은 다릅니다. 많은 분들이 잘 모르는 고급 팁 10가지, 그리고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검증된 절약법만 알려드릴게요. 몰랐던 내용 하나라도 있다면 그게 이번 달 전기요금 차이를 만듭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첫 번째, 에어컨 실외기를 햇빛 덜 드는 방향에 두는 것만으로도 전기세가 달라집니다. 직사광선이 오래 비치는 동향, 서향보단 북향이나 그늘진 쪽이 유리합니다. 실제로 그늘막을 설치했더니 냉방 속도가 빨라졌다는 후기도 있습니다. 같은 온도 설정인데도 방이 훨씬 빨리 시원해졌다고요. 냉기가 빨리 돌면 에어컨 가동 시간도 줄어들겠죠? 두 번째, 오후 2시부터 5시 사이엔 에어컨 사용을 조금 줄이는 게 좋습니다. 전기요금 자체는 시간대에 따라 다르진 않지만 오후 2시부터 5시 사이는 국가 전체 전력 사용량이 가장 많은 피크타임으로 이때 사용량이 많아지면 누진 구간에 더 빨리 진입할 수 있습니다. 이때 에어컨을 세게 틀면 누진 구간에 더 빨리 도달하게 되죠. 피크 시간에 잠깐 외출하거나 에어컨 대신 커튼과 선풍기로 버텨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요금 고지서를 비교해보면 이 한 가지 습관만으로도 월 전기요금이 체감될 수 있습니다. 특히 1인 가구나 소형 평수 가구처럼 기본 사용량이 낮은 경우에는 피크 시간 사용 여부에 따라 누진제 영향을 크게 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실외기 주변 벽에서 나오는 열 반사도 냉방 효율에 영향을 줍니다. 베란다나 좁은 공간 구석에 실외기를 붙여놓은 집이라면 콘크리트 벽이 햇빛을 받아 다시 열을 실외기로 되돌려주는 구조가 됩니다. 이걸 막기 위해 단열 시트나 열반사재를 벽에 붙여두면 실외기 과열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단열 시트는 인터넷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고 비용에 비해 체감 효과가 꽤 큽니다. 네 번째, 스탠드형 에어컨 중 일부 모델은 리모컨의 온도 센서가 탑재되어 있어 리모컨이 놓인 위치의 온도를 기준으로 냉방을 조절합니다. 그래서 리모컨이 벽 쪽이나 바람이 잘 닿는 시원한 곳에 있으면 방 전체는 아직 더운데도 에어컨은 이미 시원하다고 판단해 냉방을 멈춰버릴 수 있어요. 하지만 리모컨을 사람이 실제로 머무는 위치, 예를 들어 소파나 식탁 근처에 두면 실제 체감 온도에 더 가깝게 냉방이 작동합니다. 센서가 그 위치를 기준으로 냉기를 조절하기 때문에 리모컨 하나만 잘 둬도 냉방 효율이 달라질 수 있는 셈이죠. 이 기능은 모든 에어컨에 있는 건 아니며 온도 감지 리모컨이 적용된 모델에 한해 해당됩니다. 다섯 번째, 설정 온도를 1도, 2도 낮추는 것보다 바람 세기를 강하게 하는 게 더 효율적입니다.
바람을 약하게 해놓으면 냉기가 한쪽 구석에만 맴돌고 전체적으로 온도가 잘 내려가지 않아요. 반면 바람 세기를 강하게 하면 냉기가 금방 순환돼서 짧은 시간 안에 원하는 온도에 도달할 수 있고 전체 작동 시간은 줄어들게 됩니다. 특히 공간이 넓거나 구조가 복잡한 곳에서는 냉기가 고르게 퍼지는데 도움이 되며 결과적으로 온도 설정을 더 높게 유지할 수 있는 여유가 생깁니다. 여섯 번째, 오래된 멀티탭은 전원을 꺼도 미세하게 전기가 새는 누설 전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에어컨처럼 전력이 많이 필요한 제품을 연결해두면 누설량도 커지기 쉽습니다. 전기안전공사에서도 5년 이상 된 멀티탭은 정기적으로 교체하라고 권장하고 있습니다. 멀티탭을 교체한 뒤 전기요금 절감 효과를 체감했다는 사용자 사례도 있습니다. 특히 오래된 멀티탭은 누전이나 과열 위험도 있기 때문에 전기 절약뿐 아니라 안전을 위한 예방 차원에서도 교체가 권장됩니다. 일곱 번째, 에어컨과 전자레인지, 세탁기 등 고전력 제품을 동시에 돌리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거실에서 에어컨을 켜두고 주방에서 전자레인지를 돌리면 짧은 시간에 전력 사용량이 폭발적으로 올라가게 되죠. 이 때문에 누진요금 구간을 더 빨리 넘어가게 됩니다. 사용량이 적은 시간대나 서로 다른 시간대로 분산해서 사용하는 게 더 현명한 방법입니다. 여덟 번째, 청소기나 드라이처럼 순간 소비 전력이 높은 제품도 에어컨 가동 중에는 주의해야 합니다. 청소기와 드라이어는 순간적으로 1000에서 2000와트 이상의 전력을 씁니다. 같이 틀면 에어컨 실외기에도 부하가 걸리고 냉방 효율이 떨어지게 되죠. 이런 고출력 제품은 가급적 에어컨이 꺼졌을 때 사용하는 게 전기 절약에 도움이 됩니다. 아홉 번째, 에어컨 사용 시간은 길게 한 번보다는 나눠 쓰는 게 더 효율적입니다. 하루 6시간을 한 번에 몰아서 트는 것보다 3시간씩 두 번 나눠 쓰는 게 실외기 과열도 방지되고 실내 온도 조절도 더 유연해집니다. 사용 패턴을 나누는 것만으로도 하루 전체 에너지 부하를 분산시킬 수 있어 전기요금 절약과 기기 수명 관리에 모두 도움이 됩니다. 이런 사용 습관은 에어컨 수명 관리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열 번째, 한전 앱에서 사용량 알림 기능을 꼭 켜두세요. 요즘은 스마트폰 앱으로 전기 사용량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고 이번 달 누진 구간 곧 진입 예정 같은 알림도 받을 수 있습니다. 미리 조절할 수 있어서 불필요한 요금 과다 청구를 막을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고 지나치는 기능이지만 설정해두면 전기 사용량을 조절하는데 꽤 도움이 됩니다. 다만 알림이 다소 늦게 오는 경우도 있어 100% 정확하다고 보기보단 보조수단으로 활용하는 게 좋습니다. 자, 정리해 볼게요. 에어컨 전기세를 줄이는 건 단순히 온도를 낮추고 바람을 세게 트는 문제만은 아닙니다.
냉기 손실을 줄이고 전력 사용 타이밍을 조절하고 실외기나 주변 환경까지 신경 쓰는 습관이 진짜 절약으로 이어집니다. 오늘 내용 중 처음 들어보신 팁이 하나라도 있었다면 그게 이번 달 전기요금에서 분명히 차이를 만들 겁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